시청자 언니 오빠들 안녕하세요. 철가방 언니예요. 오늘 방송은 지난 방송에 이어 중국의 대만 무력 침공에 대한 스토리를 테마로 국방 캔디를 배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만 차이잉원 총통은 국민당 소속 마잉주 총통이 저질러 놓은 대만 현실에 전혀 맞지 않는 병역 문제를 전혀 손보고 있지 않았다는 것이 놀라울 뿐이죠. 방금 저 땐 아이라도 생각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이 중국과 대만 문제를 놓고 보자면 갈수록 위태로워지는 대만의 안보와 국군의 위태로움이 눈앞에서 왔다 갔다 하는 판인데 병역 문제를 젊은 청년들이 빙의 상할 것 같아서 그런 것인지 현실에 맞게 손보지 않고 유지하는 걸 보면 이 양반도 과연 대만의 미래를 운에 맡기고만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스럽죠. 만약 운에 맡기고 있는 것이 아니라면 시진핑이 군을 파견해 무력으로 대만 본토에 밀고 들어오게 된다면 정말 우방이라고 생각하는 한국, 미국, 일본 등이 알아서 막아줄 것이라는 말도 안 되고 웃기는 믿음이 있는 걸까요? 않고서야 대만보다도 훨씬 안전한 안보 상황의 국가도 아직 병력을 징병제로 돌리고 있는 판국에 시시각각 중국 공산당들의 위협과 빈약한 국방력으로 위태로울 수 있는 안보 상황에 있는 대만이 어떻게 과거에 해놓은 미친 짓거리인 모병제 병역 방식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젊은이들의 표 확보를 의식해 현재 대만이 처한 현실을 군입대 연령의 젊은이들이 납득할 수 있도록 설득하지 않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시간이 해결해 주길 기다리며 만약 극한 상황이 닥쳐도 해법이 생기지 않는다면 주위 이해 관계가 있을 국가에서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것이란 확신 때문일까요? 그건 돌려 생각해보자면 당사국 대만은 자국의 젊은이들을 위험에 빠져 목숨이 위태로워지게 할 수 없으니 니들 국가에서 우리 대신 젊은 군인들을 끌고 와 우리도 돕고 대신 위험에 빠져 죽을 일이 있으면 죽어달라는 것과 다를 바 없지 않나요? 하여간 대만은 기본적으론 중국 공산당과는 달리 우리의 우방인 곳이니 야단치는 것은 이 정도 하고 넘어가기는 하지만 정말 정신들 차리고 지금이라도 당장 징병제도를 부활하고 대만의 현실에 맞는 국방력을 확보하기 위한 병사들의 철저한 훈련과 체계를 확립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걸 말해주고 싶네요. 그건 그렇고 현재 시진핑은 입만 열면 대만에 대한 무력 침공을 외쳐대고 있는데 과연 그의 공산 조직은 진정 대만을 무력으로 때려 부수며 통일을 이룩할 생각이 있는 걸까요? 그리고 시진핑은 진정 대만을 무력 침공하는 것이 가능하고 또 그렇게 해도 중국은 별 문제 없이 덩샤오핑의 개혁개방 정책으로 갖춰진 현재의 풍요와 긍정적인 경제 현황이 유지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는 걸까요? 물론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진핑이 세상 돌아가는 상황에 대한 엄청난 오판으로 양안전쟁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 전혀 가능성 없는 것은 아니겠지만 대만 침공이라는 것이 지들 마음먹은 것처럼 쉽지는 않을 것이란 것도 이 일에 관계된 이해 당사국들의 군사 전문가들이라면 어렵지 않게 판단할 수 있는 지극히 기본적인 상황일 거예요.
시진핑이 대만을 자기가 생각한 대로 무력을 사용해서라도 먹어버리기 위해 덤벼들기 위해선 준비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대만 주변 해상에 겁주기 위한 항모전단을 꾸려서 왔다 갔다 하는 것만 가지고는 택도 없을 것이고요. 한 국가에는 보이는 것보다는 가려진 무언가는 반드시 존재하는 것이니 우선 대만의 국방력과 무기체계가 정말 눈에 보이는 것뿐인가를 정확히 가려내야 하지 않겠어요? 물론 대만의 국방력이 현재 동북아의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열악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고 중국 공산당이 때린다고 맞고만 있을 것은 아닌데 그들이 외부로 보여지는 열악한 현실 외에 나름 숨겨진 비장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까요? 그 숨겨진 무언가가 반드시 자신들보다 월등히 앞선 하드파워로 밀어붙이는 공격을 수비하고 맞받아칠 수 있는 확률이 얼마나 될지는 알 수 없지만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물어뜯겠다는 자세로 너 죽고 나 죽자는 물귀신 작전으로 나오게 된다면 그게 만만치는 않을 거잖아요. 만약 시진핑이 활용 가능한 모든 화력을 동원하여 대만을 무력으로 침몰시키고 완벽한 승리를 했다고 가정했을 때 과연 그 승리가 중국 공산당이 충분한 만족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가성비 있는 승리일까 하는 점을 절대적으로 따져보아야 하는 것도 당연하겠죠. 시진핑이 중국 국민들에게 대만에 대한 공격은 시작과 동시에 거의 순간적인 승리를 가져올 수 있다는 가정을 자신있게 한 것처럼 해내기는 어렵더라도 조금 힘겹지만 대만을 통째로 먹어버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든다면 적어도 중국 내에서는 일시적으로라도 우월함을 확인시키며 국민들의 충성도를 높일 수 있겠죠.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 신경 쓰고 있는 남중국해의 배타적 경제수역을 확보하며 중요한 백기를 장악할 수 있겠지만 문제는 그것이 오히려 막강한 군사력을 확보하고 있는 한미일을 그들의 싸움에 끼어들 수 있는 명분을 줌으로써 많은 것을 일순간에 날려버릴 위험이 있다는 것을 그들은 잘 알고 있거든요. 따라서 시진핑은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와 주변 국가에서 압박해오는 상황 등 적지 않은 걸림돌들을 당장 풀어낼 뾰족한 방법은 없고 이런 상황에서 대만에 대한 무력 사용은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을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가 입으로 떠드는 것은 현실성이 떨어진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일반적인 생각이라고 해요. 또한 대만은 시진핑이 해대는 위협과 공갈협박에 신경 쓰느라 표정관리도 해야 하고 수비 자세도 취하며 나가야 하기 때문에 고달프기도 하고 사실 겁도 나고 불안하기도 하지만 중국을 무너뜨리고 대륙을 먹겠다는 생각도 없고 또한 당장 독립선언을 하겠다는 생각도 없으며 현 상황만 유지해 나가길 바라기 때문에 무력 사용 시도는 있을 수 없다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중국 공산당과 시진핑은 중국 국민들과 세상을 향해 두 주먹을 불끈 쥔 자세로 자신있게 당장 대만을 밀어버릴 수 있다고 말하고 있지만 대체적인 결론은 대만에 대한 중국의 무력 침공은 현 시점에서 불가능할 뿐 아니라 중국 입장에서 남는 것도 별로 없을 것이며 가장 중요한 것은 시진핑이 겉으로 내뱉는 말과는 다르게 대만에 대한 직접적인 행동이나 내부에서의 입장은 머뭇거리며 어정쩡한 태도를 취하고 있다는 것이죠. 중국이 대만에 대한 무력 행위를 위해선 미사일 등 원거리 타격용 무기 사용이나 현재 그들이 소유한 세 척의 항모를 가지고는 불가능하며 만약 정말로 중국 공산당이 대만을 치려고 한다면 대만 본토로 상륙을 해서 전면전을 치룰 수밖에 없다는 것이 중론이거든요.
요즘 중국 공산당은 거의 미친 것이 아닌가 할 정도로 하드파워 즉 공격용 무기 개발과 생산에 몰두한 상태로 실제로도 수많은 무기를 활용 강도나 수준이 미달되는 한이 있더라도 신경 쓰지 않고 무작정 생산하고 있죠. 그러나 현재 중국군이 상륙작전을 펼치며 대만 본토로 들어가 전면전을 펼친다는 것은 외부에서 보는 중국군의 준비 정도와 군 수뇌부의 실전 경험 등을 놓고 볼 때 결과는 곧 중국 공산당이 망하는 지름길이라고 할 정도로 그들이 입으로 장담하는 것과는 달리 실질적인 준비가 부족하다는 것이 또 다른 이유죠. 그리고 이런저런 이유보다도 중국 공산당의 대만 침공이 현재로선 불가능한 이유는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시진핑 자신에게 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할 겁니다. 사실 시진핑이나 중국 공산당 내에서 그를 둘러싸고 있는 수뇌부에 속한 자들의 입장에선 현재와 같이 중국 전역을 장악하고 편안하게 굴러가고 있는 상황에 적응한 패거리들이 말하는 것과 현실이 다를 수도 있고 시작하면 언제 결말이 날지도 모를 힘들고 골치 아플 대만과의 전면전을 시도할 이유가 거의 없는 것이 그들의 솔직한 심정이란 거죠. 시진핑이 악습에 중국 국민들을 향해 만약 대만이 중국 공산당에서 주장하는 일국양제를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대만의 무력 행사도 불사하겠다는 이론을 만든 것은 시진핑 자신이 아닌 중국 권력서열 4위로 대만 문제를 담당하는 정협 주석인 왕후닝의 작품이잖아요. 사실 시진핑은 외적으로 보이는 것처럼 완벽주의자도 아니고 혼자서 모든 것을 결정하며 조직을 밀고 나갈 수 있는 결속력과 결단력을 보유한 인물도 아니거든요. 시진핑은 과거 마오쩌둥 시절에 중국 공산당을 총지휘하는 당 총서기와 당 중앙군사위 주석, 국가원수인 국가주석의 3권을 장악하고 있던 아버지 시중쉰에 의해 주자파 내지는 개혁개방주의자로 키워져 덩샤오핑의 집단 지배체제가 아닌 독재 정권을 만들려 한다고 할 수 있죠. 시진핑은 아버지 시중쉰의 영향을 많이 받으며 자라는 동안 매우 순종적으로 아버지를 거역하려 하지 않고 그런 영향으로 앞에 새로운 문제가 대두되면 누군가 그림을 그려줘야만 하는 스타일인데 그렇기 때문에 대만을 먹어버리겠다는 그림 역시 예외가 아니었거든요. 중국 공산당이 입버릇처럼 인민들에게 세뇌하듯 떠들어대는 소리가 중국 공산당은 곧 미국의 경제와 군사력 등 모든 것에서 앞서게 된다는 말이잖아요. 하지만 그들이 원하는 머릿속의 진정한 바램은 미국을 앞서 나가는 것이 아닌 역시 공산정권인 러시아를 제치는 것이죠. 중국 공산당이 국민들에게 떠들어대는 미국 앞서기 놀이는 그야말로 중국 공산당과 시진핑이 벌이는 놀이에 지나지 않는 개소리들 중 하나에 불과한 것 아니겠어요? 현재 상황으로 본다면 수치상의 세계 2위는 일단 접어두고 실질적인 사회 인프라와 국민들 개인의 삶의 질을 놓고 본다면 미국을 따라잡는다는 소리보다는 한국 먼저 따라잡자는 그림을 그려놓는 것이 똑똑한 짓거리 아니겠어요? 그러나 중국 공산당 수뇌 시진핑이 진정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그림은 미국도 한국도 아닌 러시아 앞에서 고개 빳빳이 세우며 과거 마오쩌둥의 대약진 운동 이후 처음으로 그들의 경제와 기술 등에 앞서 잘난 척하며 인심 한번 써주는 것인데 이것도 중국 공산당 수뇌가 다른 인물이 되었을 때면 모르겠지만 시진핑은 절대로 이루지 못할 꿈이라고 할 수 있죠.
시진핑이 대만을 먹어버리고 싶은 것은 남중국해의 대만 배타적 경제 수역을 자기들 손아귀에 넣고 동북아시아의 해상 물동량을 좌지우지하고 싶은 것과 러시아를 제치고 싶은 그림을 충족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반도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두 가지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나 시진핑이 현재의 상태로는 절대로 대만을 무력으로 밀어버릴 수 없는 이유는 러시아의 골치 아픈 순회 푸틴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차이나는 실질적인 결단력과 이를 밀어붙일 수 있는 소위 DNA의 차이, 그리고 과거의 경험에서 오는 몸에 밴 사고방식 때문이죠. 먼저 러시아의 골칫덩이 푸틴을 분석해본다면 그는 젊은 시절부터 소련의 강력한 파워를 자랑하던 정보부인 KGB에서 잔뼈가 굵어졌고 결국 꽤 젊은 나이에 KGB를 장악하여 정보부를 이끌며 소련이 무너지고 러시아 정권이 세워지는 초기까지 버텨온 경험이 있잖아요. 이 KGB라는 정보부는 소련 공산 정권을 유지시키고 그야말로 미국과 각을 세울 수 있을 정도로 철저한 결단력 속에서 거의 완벽에 가까운 기획 집행력을 요구하는 당시로선 무시무시하다고 할 수밖에 없는 조직이었거든요. 또한 정보부라는 특징은 비단 KGB뿐만 아니라 어느 국가의 정보 조직이든 완벽한 마무리를 요구하는 곳이죠. 경찰이나 검찰 혹은 법관들은 일반적으로 모종의 일을 처리하면서 전체를 100으로 할 때 99.9%를 처리해낸다면 완벽한 집행을 한 것으로 판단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정보부라는 곳은 그렇지 않죠. 그들은 다른 조직에서 99.9%를 완성시킨 후 100%를 이루어낸 것처럼 정신승리할 때 그 나머지 0.1%를 마지막까지 처리해내기 위해 눈을 부릅뜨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집행해 나가며 쉬지 않고 뭔가 일을 벌여나가잖아요. 푸틴은 이런 조직 속에서 잔뼈가 굵어졌으며 그러한 정신과 스타일이 몸에 배어있는 데다 정보부의 특성상 바로 옆에 있는 누구도 영원히 믿지 않는 디테일한 성격까지 갖춰진 상태에서 절대 복종과 지위에 대한 절대 집행이 몸에 익어 그러한 개념이 DNA화 될 정도로 기계적인 인간상을 갖고 러시아란 국가 조직을 이끌고 있죠. 그런 인간이기 때문에 모든 국가에서 하지마라 하지마라 하고 말렸건만 자신의 그림인 얼지 않는 항구 확보와 유럽과의 방호벽을 만들기 위한 전쟁을 곤욕을 치르면서도 자기 결정에 반대하는 군 수뇌급 장군들을 처단해가면서 밀어붙일 수 있는 거잖아요. 시진핑은 이런 면에서 푸틴과 비교한다면 중국답게 러시아한테 경제력을 내세우고 깐족대며 개기지만 자신은 물론 끌고 나가는 중국 공산당의 생리와 사고방식 모두에서 완벽한 열세에 있기에 푸틴은 시진핑을 바라보며 빙긋하고 여유있는 미소를 짓고 있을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한마디로 아직 중국은 러시아 상대가 아니라는 거죠. 이러한 결단력과 집행력 및 조직 단속 능력의 부족한 차이는 조직을 현재의 편안함에 안주하며 타성에 젖도록 함으로써 대부분의 일, 특히 국민을 세뇌하고 겁박해 나가기 위해서는 말장난만 치려고 할 뿐 떠든 것을 실제로 집행하는 경우가 극히 드문데 현재 시진핑의 공산 정권이 그런 상태에 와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시진핑 개인은 정말로 어떤 목적과 사명감을 갖고 대만에 대하여 무력을 사용해서라도 국민들 앞에 떠들어댄 것을 이행하고 공산당 정권을 강력하게 만들고 싶은 의지가 있다 손 쳐도 그건 그의 의지일 뿐 쫄래쫄래 따라다니는 졸개들 입장은 다르죠.
사실 중국 공산당을 장악한 대다수의 실권자들이 독선적이면서 자기 주장과 눈높이에 맞게 졸개들이 박수치며 무조건 따라오도록 밀어붙이는 것이 상례였지만 이런 무리수에도 각기 정도와 수준이 다르다고 할 수 있는데 시진핑은 과거의 왕초들처럼 예외 없이 욕심도 많고 원하는 것도 많지만 거기에 걸맞는 집행능력과 스스로의 결단력이 부족한 왕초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건 완전히 철가방 언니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만약 시진핑과 힘겨루기에서 밀려났던 같은 태자당 출신이고 친구였던 보시라이가 정권을 잡았다면 상황이 많이 달라졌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보시라이는 과거 시진핑과 비슷한 젊은 시절을 보냈고 둘 다 홍위병 출신이며 힘있고 나름 능력 있던 아버지를 둔 태자당 출신들인데 문화혁명 당시 집안이 마오쩌둥의 직계가 아니라는 것 때문에 반동으로 몰리는 위기에 처했을 때 과감하게 대중들 앞에서 아버지인 보이보를 늑골이 두 개나 부러지도록 무자비하게 폭행하는 모습을 보임으로써 위기를 모면해냈던 인물이죠. 한마디로 강단이 셌고 정치적 예욕과 결단력 등도 시진핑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한 인간이었는데 애석하게도 조직의 열쇠와 휘젓고 다니던 부인 때문에 시진핑과의 정치적 힘겨루기에서 밀려 영어의 몸이 되고 말았잖아요. 수년 후 감방에서 간암에 걸리자 시진핑은 정적이었지만 옛 친구라는 것 때문인지 보시라이를 풀어주었는데 당시 시진핑의 졸개들은 그를 풀어주면 여전히 무시할 수 없는 그의 추종자들이 새로운 세력으로 대두될 가능성이 있다며 극구 반대할 정도였지만 하여간 석방되었죠. 만약 이런 보시라이가 현재의 시진핑 역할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다면 그는 러시아의 꼴통 왕초 노릇을 하고 있는 푸틴과 맞먹는 수준의 집행력을 보이며 어쩌면 대만과의 양안 문제를 전면전은 아니어도 조금 센 국지전 형태로라고 밀어붙이는 행태가 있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시진핑이 정말로 대만을 먹기 위해 무력으로 전면전을 펼치려 한다면 최소한 언제가 되어야 가능할까 하는 것이 문제인데 그 일을 벌리기 위해선 최소한 2035년 이후나 되어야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것이 군사 외교 전문가들의 공통된 생각이라고 해요. 군사 전문가들은 시진핑이 대만을 무력 침공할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전혀 가능성이 없다고 말할 수도 없으므로 어느 순간 정말로 미친 짓을 한다고 가정한다면 그들이 말하는 2035년 원자력 항모 전단이 완성되고 전투기 엔진이 완성된 이후가 되어야 가능하다는 것이 중론이죠. 이유는 대만을 공격하기 위해선 대륙 내에서 미사일 공격만으로는 불가능하므로 반드시 상륙작전을 벌여야 하는데 만약 상륙전을 시도한다면 미국과 가장 근접한 한국은 물론 일본도 최소한 자국 수비를 위한 대처는 할 것이기 때문에 기습작전은 필연적이죠. 그렇다면 중국 공산당이 대만의 무력 침공을 감행할 시 시간과 인적 소비가 많게 되고 성공 확률이 불분명한 상륙작전을 일단 뒤로 미루고 전면전을 벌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해법은 항공전단을 해협 근처에 주둔시킨 후 전투기로 대만 핵심 지역을 공격하는 것뿐이거든요.
그러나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001, 002 항모는 하루 가능 소티가 20회 미만이고 0035가 조금 더 많은 횟수의 소티가 가능할 것이라고 하지만 아직 시험 운항조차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현재 보유 중인 항모들로는 대만 침공은 어렵다고 보는 것이 전문가들의 중론이죠. 그리고 2030년까지 4척의 항모 전단을 완성한다고 하지만 설사 0045인 핵추진 항모가 완성된다 해도 실전 배치 후 전투 가능한 상태까지는 최소 5년에서 길게는 10년 이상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최소한 2035년은 되어야 대만 침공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때가 되면 이미 한국은 그들이 완성시켜 목에 힘주며 내보일 항모보다도 훨씬 체계화되고 곧바로 실전 배치가 가능한 최신의 항모 전단을 완성시켜 그들을 위협하기보다는 오판을 예방시켜주는 역할을 하면서 남중국해의 판을 새로이 짤 것이 확실하잖아요. 한국이 판을 벌이기 시작하면 눈치 빠르고 느긋하게 왔다 갔다 하던 미 항모 전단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때가 되면 약아 빠진 미국은 역시 숟가락을 얹으며 한국이 원해로 나와 훈련을 하기 시작하니 그동안 해왔던 것 같이 합동훈련 목적이란 이유로 양안 해협으로 들어가 시진핑의 항모 전단을 가로막을 것이고 그러면서 슬그머니 일본도 끌어들이게 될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중국은 섣불리 항모를 대만 해협에 갖다 붙일 수가 없을 것 아니겠어요? 또 다른 문제는 시진핑이 그때까지 살아있을지도 의문이고 더욱이 과연 그때까지 시진핑이 지금과 같은 강력한 실권을 쥐고 공산당을 지휘하고 있을지도 의문이며 한 발 더 나아가 2035년 이후까지 중국 공산당이 그를 지금의 위치에 있도록 해줄 것인가도 알 수 없는 기간이죠. 당장 타성에 빠져서 느긋한 상황을 즐기며 편안한 갑질의 맛을 들인 중국 공산당에서 2035년 이후에 비록 대만 침공 가능한 준비가 되었고 시진핑이 그때까지 권력을 쥐고 있다 손 쳐도 이미 조직 장악력이 떨어지고 산속에 누울 날을 기다리는 힘없는 시진핑의 침공 의지를 받아들여 집행할 가능성은 사실상 제로에 가깝다고 보는 것이 일반적이거든요. 결론적으로 최소한 일부 전문가들이 말하는 2027년쯤에 시진핑의 대만 무력 침공 예측은 불가능할 것이 거의 확실하며 해녀전쟁을 시작한다면 그것은 곧 중국 공산당의 최후가 되어 아시아는 물론 세계의 판이 바뀌게 되는 지름길이 되겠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이며 다음 방송에서는 중국 공산당이 대만을 칠 경우 한국과 대만 그리고 한국과 중국의 실질적인 관계와 현실적 상황에 관한 국뽕 캔디를 배달해드릴 계획이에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가 콘텐츠 제작을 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편안하고 즐거운 생활하세요. 우리나라 좋은 나라, 대한민국 만세. 감사해요 언니 오빠들.